생각하는 즐거움 생각유희 수학학원 고등부 팀장 유상현입니다. 다음 문제는 이천이십사 년 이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심원고 논술형 이 번 문제 같이 한번 해볼 거고요. 그림과 같이 영보다 크고 이분의 칠보다는 작거나 같은 x의 범위에서 그렇대. 탄젠트의 그래프와 사인의 그래프가 아 이렇게 네 점에서 만난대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친구가 좀 덜 휘어져 있지만 탄젠트의 그래프가 이렇게 연속되어 그려져 있는 거고, 사인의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이들이 교점 어디에서? 어, 작은 것부터 피큐알에스, 아까 여기서부터 피 큐 알 에스로 만난다고 합니다. 그죠? 이렇게 주어져 있는 거고. 자, 이렇게 돼 있고, 어쩌고 저쩌고 돼 있고, 아, 그때 R의 좌표는, 아, 얘가, 어, y가 영이다. 그러니까 x 절편이다. 라고 알려준 거고. 자, 이렇게 돼 있고, 쭉쭉쭉쭉 이렇게 돼 있을 때, 아, 상수 에이비를 구하시오가 문제입니다. 그죠? 자, 그럼 이 친구를 좀 계산을 해볼 건데, 봐봐. 어, 요, 요 녀석을 좀, 좀 찾아야 되는 상황인데, 지금 보시면, 여기가 지금 이분의 일이다 라고 주어져 있는 거고, 그럼 여기 있는 이 친구가 이양 이렇게 돼 있고, 음, 아니죠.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. 어차피 요 값을 금방 찾을 수 있으니까, 요 녀석의 주기를 이용하면, 탄젠트 원래 주기 파이를 x의 계수로 나눈 값이니까, 아, 얘가 삼이 나올 거라, 얘가 어렵지 않게 삼 콤마 영이 된다라는 거 금방 파악할 수 있을 거고, 그러면 요 녀석의 주기가 지금 삼인데 그게 얘의 주기이기도 하니까 이 친구의 주기를 확인해 보면 지금 b의 부호가 양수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아, 우리가 어렵지 않게 뭘 확인할 수 있냐면 사인의 원래 주기를 x의 계수인 b분의 파이, 절대값 안 씌운 이유는 양수이기 때문이에요. 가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날려버리고 위에다가 곱한 이 값이 몇이 되면 된다? 삼이 되면 된다라는 거잖아요. 그죠? 아, 그러니까 위아래다 b를 곱하면 이 b에 해당하는 게 삼이 될 거고, 결국 b는 몇이야? 이분의 삼이 된다. 이렇게 뽑아낼 수 있고요. 자, B값 찾았고 이제 A값만 찾으면 되는데 요걸 좀 이용할까요? 요 점이 지금 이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탄젠트 육분의 파이니까 루트 삼분의 일이잖아요. 여기다 집어넣으면 삼 곱하기 루트 삼분의 일이라는 얘기니까 아, 여기 있는 이 y 값이 루트 삼이 된다라는 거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을 거고, 아, 그러면 동시에 지나는 점이 이분의 일, 루트 삼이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으니 얘를 여기다 넣으면 식이 성립해야죠. 자, 그럼 얘 집어넣으면 뭐야? 루트 삼은 이렇게 될 거고, a 곱하기 사인에다가 여기가 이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이비분의 파이인데 이비는 삼이잖아요. 그러니까 뭐야? 아, 삼분의 파이다. 이렇게 뽑아낼 수 있겠네요. 그죠? 아, 그럼 여기 있는 이 친구 몇이야? 루트 삼은 a 곱하기 얘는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아, 결국 a는 몇이 된다? 이가 된다라는 거 어렵지 않게 뽑아낼 수 있겠죠. 그죠? 그래서 a, b 값은 어렵지 않게 찾아냈고, 자, 이제 그 다음 궁금한 건 뭐냐면 P-와 Q를 연결했을 때 걔가 만나는 요점의 위치를 구해줘가 문제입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어렵지 않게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. 자, 여기가 지금 삼이니까 여기 있는 요 부분은 이분의 삼이 된다라는 거 파악할 수 있고요. 자, 여기 있는 요 친구도 지금 뭐야?
으앙 가른데를 기준으로 대칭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까지가 딱 이분의 일이면 요 녀석은 이 간격을 가-, 똑같이 가질 테니까 아, 여기의 좌표가 일이라는 것도 바로 뽑아낼 수 있으실 거라 아, 그렇다면 P 다시에 해당되는 좌표가 일 루트 삼이 된다라는 거 우리가 어렵지 않게 파악 가능하실 거고, 그 다음에 Q점의 좌표만 알면 직선구에서 절편 찾을 수 있을 거니까 얘의 값을 구할 건데 잘 보시면 이 친구는요 여기 있는 얘랑 대칭이죠. 그죠? 그럼 얘는 좌표가 뭐가 되냐면 이분의 일, 루트 삼이 되는 거고, 그럼 난 얘만 찾으면 끝나는 건데 어차피 요 점의 점대칭이니까 y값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고 그냥 자동일 거고, 재밌는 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와 중심까지의 거리, 대칭까지 거리와 여기서부터 얘까지의 거리 또한 일치해야 되니까 아 뭐야 여기까지 지금 일만큼 간 거니까 똑같이 일만큼 더 가지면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럼 얘는 몇이야? 이분의 오가 된다는 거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겠죠. 그죠? 그래서 끝났네요. 요 지, 두, 두 친구를 이용해서 직선을 뽑아내시면 어렵지 않게 절편 찾을 수 있을 거고, 자, 기울기를 구해보면 기울기는 자, 어떻게 뺄까요? 여기서 이걸 뺄까요? 여기서 이걸 빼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분의가 될 거고, 여기서 이거 빼면 이 루트 삼이다. 이렇게 될 거니까 어, 위아래다 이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 루트 삼 이렇게 기울기가 나올 거고, 끝났네요. y는 기울기 마이너스 삼분의 사 루트 삼 엑스 이렇게 될 건데, 자, 요 직선이 어딜 지나요? 여기는 이 친구를 지나니까 뭐야? 일 루트 삼을 지날 거라 여기다 일 넣었을 때 루트 삼 나오려면 일 집어넣어서 루트 삼 나오려면 플러스 삼분의 칠 루트 삼이다. 이렇게 뽑아내실 수 있겠네요. 그죠? 자, 궁금한 건 뭐야? x 절편이 궁금한 거니까 아, y에 영 집어넣으면 되는 거라 영 집어넣고 넘겨서 나누면 아, x는 몇이 된다? 사분의 칠이 된다. 이렇게 계산하면 여기 있는 x값을 구할 수 있을 건데 x좌표만 구하시죠? 아, x좌표만 구하면 되겠네. 그지? 그래서 아, 이 친구가 정답이 되겠다라는 겁니다. 그죠? 그래서 어, 기하적으로 대칭성 이용해야 되는 거, 특히나 사인 그래프, 탄젠트 그래프들 어, 점대칭성과 사인은 선대칭과 점대칭이 계속 반복되는 그래프니까 이런 것들 잘 활용하시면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겠네요. 좋아요. 여기까지 합시다. 뿅.